우리 좌우의 앞뒤로 한번 이렇게 인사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네, 한 번 더 이렇게 인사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아멘. 자, 오늘이 무슨 주일이라고요? 추수감사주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감사에 대해서 한번 또 살펴볼 건데, 오늘 설교 제목은 감사의 그릇을 점검하랍니다. 무슨 내용이겠습니까? 무슨 의미입니까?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뭔가를 부어주시는데 그 부어주시는 것을 받아내려 그러려면, 담아내려면 무엇이 필요합니까? 그릇이 필요하죠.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감사의 이 내용들을, 감사할 거리들을 계속 하늘로부터 하늘문을 여시고 내려주시는데, 저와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릇이 없다 그러면은 그것을 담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그리고 또 그릇이 있다 손 치더라도 온전한 그릇이 아니고 깨진 그릇이라면 담아내는 것 같은데 어떻게 됩니까? 흘러가죠. 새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왕 그릇이 준비되어지려면은 그릇이 크면 좋을까요? 작으면 좋을까요? 크면 좋죠. 크고 온전한 이 감사의 그릇을 점검하라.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는 과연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이 감사를 잘 담아낼 수 있는 그릇이 잘 준비되어져 있는가 없는가 살펴보는 그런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자, 여러분 어떨 때 감사가 되죠? 어떨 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가 될까요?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들 무슨 행사 같은 거 하면은 경품 뭐 이런 거 추첨하죠. 그 딱 걸리면 5번 했을 때 내가 5번을 들고 있다. 그럼 우와 하고 뛰어나가죠. 우와 하고 뛰어. 왜 그렇습니까? 당첨되니까 너무 감사해서 고마워서, 아이고 기뻐서 그렇게 뛰어나가는 겁니다. 그럼 감사의 이 본질에는, 바탕에는 뭐가 있냐면은 나는 그것을 받을 자격이 있는 겁니까? 없는 겁니까? 없는 겁니다. 그런데 뜻밖의 선물로 주어질 때 그것에 대해서 기뻐하며 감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만약에요, 내가 이 감사가 없다라는 것은 당연하다. 여러분들 직장에서 한 달 동안 열심히 일해가지고 월급 받죠. 물론 그거 받는 것은 기쁘지만 감사합니다 이런 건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건 정당한 대가이기 때문에. 만약에 그 한 달 내 열심히 일했는데 하루 하루 동안 저 논밭에 나가서 열심히 일했는데 땀 흘렸는데 일당을 주지 않는다. 그러면 여러분 어떡합니까?
막 내놔라고 떼쓰죠. 그런데 감사로 받는 것은요, 그것이 내게 주어지지 않았다라고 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떼쓸 수 없는 것, 나는 자격이 없는데 뜻밖의 선물로 주어진 것. 그러면 감사치 못하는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뭘까요? 당연히 여기는 마음, 내 것이라고 여기는 마음, 이런 마음 때문에 우리가 감사를 이렇게 깨달지도 못하고 감사하지도 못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감사는요, 저와 여러분들이 진정 감사를 올려드릴 수 있는 것은 받을 수 없고 나는 자격이 없고 그리고 또 기대치도 않았는데 하나님께서 뜻밖의 선물로 내게 주신 것, 그래서 마치 경품에 당첨되어진 것처럼 기뻐하며 할렐루야 하는 그것이 바로 감사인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 골로새서에 보면은 마지막 7절 끝부분에 보면 감사함을 뭐 하라고 말씀하십니까? 감사를 그냥 감사하는 게 아니라 감사를 내 잔이 차서 흘러 넘치게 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뒤에 히터 좀 꺼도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의 감사의 잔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일단 먼저 첫 번째는 내 삶 가운데 내 마음에 감사함이 있는가, 특별히 하나님께서 내게 행하신 일에 대한 감사함이 있는가, 요거 먼저 살펴보시고요. 두 번째는 그 감사의 분량이 오늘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처럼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내 잔이 넘치고 있는가 아니면 메말라 있는가, 그것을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6절하고 7절에 보면요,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라고 하면서 감사함에 넘치게 하랍니다. 그러면 그리스도를 주로 받았으니 이것이요, 사도 바울이 인생 가운데 가장 감사하는 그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무엇이 가장 감사합니까? 여러분들 무엇이 가장 기쁩니까? 로또 당첨되면 기쁘겠습니까? 그것하고도 비교할 수 없는, 우리 뭐 아파트 청약에 당첨되면 기쁘시겠습니까? 그것도 기쁘죠. 뭐 직장 들어가고 우리 자녀가 지난주 또 수능 시험이 있었는데 또 대학에 합격하고 이런 것들도 너무 기쁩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본질적으로 가장 기뻐해야 될 이유는 뭡니까? 오늘 바울이 고백하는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아멘. 이게 우리 인생의 모든 것 되십니다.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다는 말은 무슨 의미입니까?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지 않으면 하나님과 저와 하나님과 여러분 사이에 어떤 접촉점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완전한 분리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어진 영혼을 뭐라고 말합니까? 죽었다라는 겁니다. 단순한 육체의 죽음이 아닙니다. 영원한 죽음입니다. 그리고 육체가 이렇게 살아있는 동안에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어진 그 삶은 어떤 삶일까요? 고통, 고난, 온통 죄에 질질 끌려다니면서 그렇게 고난의 삶을 살다가 영원한 멸망으로 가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은혜의 선물로 주셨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선물로 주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주로 받게 하신 것입니다. 사단이 내 인생의 주인이었는데 이제 그리스도를 주로 받았다는 것은 누가 주인이 되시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주가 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생명 자체 되시는 그 하나님으로부터 접속되어지고요, 그분을 누리면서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보화들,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필요한 육적인 것들, 또 영원한 저 하늘나라의 영적인 것들, 그 모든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담겨져 있는 것을 누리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가장 감사한 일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한날, 이 주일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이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진정으로 깨닫고 하나님을 찬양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지난 다니엘 기도회 때 박한나 목사님, 그분은 북한에서 탈북한 여성입니다. 여성. 남편을 순교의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고 자녀는 굶어서 죽는 걸 눈으로 보고 못 살겠다 해서 목숨을 걸고 지금 여러 나라를 거쳐서 남한 땅에 와서 지금 또 그 남편이 못다 이룬 사역을 지금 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분의 간증을 들으니까요, 우린 지금 편안하게 히터 틀고 추우면 히터 틀고 더우면 에어컨 켜고 이런 시스템 갖춰놓고 마이크 좋은 환경 가운데 예배를 드리는데 조금만 올라가면 그 땅에서는 예배 못 드립니다. 찬양 한 가락도 못합니다. 입을 겉으로 내 쭝얼쭝얼도 못합니다. 보면 기도하지 예수쟁이지 잡아 죽이니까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지금 어딘가에서는 목숨 걸고 예배 드리는 사람들이 북한 땅에는 있다는 겁니다. 지하에서, 땅굴에서, 아무도 찾지 않는 변속간에서 예배 드리는 수많은 사람들이 저 북녘 땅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그 간증을 들으면서 이 완전히 망가져 버린 남한 땅, 완전히 버려진 이 맛을 잃은 소금처럼 길바닥에 던져져 있는 이 남한 한국 교회가 그나마 명맥을 유지하는 게, 물론 우리 아직 한국 교회 안에 기도하는 기도의 용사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도하는 것보다 저 북녘 땅에서 목숨 걸고 그 회복을 위해 기도하고 있는 그들의 기도 때문에 남한이 그나마 유지되어지고 이 한국 교회가 그나마 유지되어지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여러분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요. 오늘 이 한날 예배드리는 이것 자체만으로도 마음껏 찬양하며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 그리고 그 주로 받았으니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요게 그 핵심입니다. 근데 그 안에 앞 뒤에 보면은 그 감사해야 될 내용들, 우리가 어떻게 감사를 넘치게 해야 될 것인가를 몇 가지 소개합니다. 제가 짧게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라는 것입니다. 그 안에서 행하는 건 뭘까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삶을 살아라는 것입니다. 주로 받았으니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주의 삶을 한번 돌아봐 보십시오. 주로 여러분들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것 자체는 그리스도를 나의 주로 받았다는 여러분들의 믿음의 고백이고 믿음의 선언입니다. 근데 한 주의 삶은 주로 받은 사람이 살아가야 될 그 안에서 행하는 삶을 살아내셨습니까? 한번 돌아보십시오. 그리고 두 번째는요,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 뿌리를 내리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뿌리를 어디에 내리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하나님 안에 뿌리를 내리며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 사람들처럼 돈을 의지하며 권력을 의지하며 아무런 도움도 주지 못하는 어떤 사람을 의지하며 그곳에 뿌리를 내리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들 돌이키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십니다. 전능한 게 뭘까요? 뭔가를 잘하는 거, 뭔가를 탁월하게 잘하는 거. 여러분, 전능하고 유능이 있습니다. 유능은요, 우리 인간편에서 생각해낼 수 있는 어떤 특정한 부분에서 잘하는 그것을 유능하다고 합니다. 근데 하나님은 유능하신 분이 아니십니다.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모든 것에서 능치 못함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그 전능하신 하나님 안에 뿌리를 내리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그 하나님으로부터 진액을 공급받아서 여러분 가지가, 여러분 삶의 가지가 자라나고요. 또 가지가 뻗어가고요. 가지 끝에 뭐가 열립니까? 열매가 맺히는 겁니다. 그 열매 중에 최고의 열매가 뭡니까? 감사의 열매입니다. 감사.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런 감사의 열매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주로 받았으니 세움을 받는 겁니다. 세움을 받는다. 자, 세움을 받는 것은 수동입니까? 능동입니까? 수동, 능동이 어렵습니까? 세움을 받는 것은 내가 서는 겁니까? 누군가 나를 세워줘야 됩니까?
그리스도를 주로 받은 사람들은요, 나 스스로 서는 게 아니라 주님, 나의 주인 되시는 주님이 나를 세워주셔야만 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모든 걸 내어 맡기는 겁니다. 주여, 나를 세워주세요. 우리의 가정을 세워주세요. 나의 사업을 세워주세요. 나의 기업들을 세워주세요. 내 남편, 방황하는 내 자녀, 우리 교회를 세워주세요. 주님의 능하신 손길에 모든 것들을 내어 맡기는 겁니다. 그리스도를 주로 받으셨습니까? 여러분들의 삶을 끌어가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납니까? 주님이십니까? 내가 세우면 세워질까요? 여러분 농사 많이 지어보셨지 않습니까? 비바람이 불고 또 막 여러 또 폭우가 쏟아지고 할 때에 여러분들이 애지중지 심어놓은 그 고추나무가 넘어집니다. 벼가 넘어집니다. 그러면 넘어져 있는 그 고추대가 스스로 섭니까? 넘어져 있는 벼가 스스로 섭니까? 누가 갑니까? 주인이 가서 바로 잡아주고 세워주고 토닥토닥 해줘야 바로 서서 제대로 자라가는 겁니다. 똑같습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주께서 우리를 세워주실 때에 비로소 세움을 입을 줄 믿습니다. 세움을 입으려면 맡기는 겁니다. 여러분 직장과 여러분 자녀, 여러분 또 장래의 모든 일들, 특별히 우리 새순교회 모든 사역들을 주님 앞에 내어놓고 주님의 능하신 손길로 세움을 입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네 번째가 주로 받았으니, 그리스도를 주로 받았으니 교훈을 받은 대로입니다. 교훈을 받는 것. 교훈을 받는 건 뭘까요? 주로부터 훈련을 받고 교육을 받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언제 주로부터 교훈을 받습니까? 주일날 나와서 예배 한번 드릴 때, 말씀 한번 들을 때 여러분 그것 갖고 충분할까요? 아마 제 생각에는 부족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도를 할 때에 주께서 찾아오셔서 세미한 음성으로 마음에 감동을 주시는, 그리고 여러분들이 성경책을 펴서 읽을 때에 말씀 가운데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친히 들려주시는 이런 음성들을 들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예배 시간에 강단에서 선포되어지는 이 말을, 이 말씀을 인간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분명히 지금 이 시간 비록 인간을 세우시고 인간을 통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만 분명히 성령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역사하시고 운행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주님께서 가르치시는 그 가르침으로 교육을 받으시고 인생 가운데에 훈련을 받으셔서 점점 점점 더 자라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가 믿음에 굳게 서는 겁니다. 믿음에 굳게 서는 것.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마음 가운데서 굳게 서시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에 굳게 선 자의 삶은 어떻게 나타날까요?
여러분들 구약에 보면요, 구약 성경에 감사라는 단어가 가장 많이 등장하는 성경책이 어딜까요? 그냥 한번 추측을 해보십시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라는 단어가 가장 많이 등장하는 성경책, 예, 할렐루야. 예, 시편. 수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그 하나님 앞에 살아오면서 역경과 고난을 통과하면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찬양하는 그 내용이 시편에 고스란히 담겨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신약으로 넘어가 볼게요. 신약에서는요, 어느 책에 감사라는 단어가 가장 많이 등장하겠습니까? 바울서신입니다. 바울서신. 자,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구약에서 하나님을 향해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가장 많이 한 사람 누굴까요? 시편의 대부분은 그 누구의 글입니까? 다윗의 글이죠. 그러면 구약에서 가장 많이 하나님 감사합니다라고 외친 사람은 누굽니까? 다윗이지요. 그러면 신약에서 가장 많이 하나님 감사합니다라고 말한 사람은 바울입니다. 여러분, 다윗과 바울의 삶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다윗과 같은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바울과 같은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말 잘하십시오. 진짜 바울과 같은 사람 되기 원하십니까? 바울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 한번 돌아보시고 대답하시기 바랍니다. 다윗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 한번 돌아보시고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요, 그 다니엘 기도회를 할 때 그 많은 강사분들이 등장하거든요. 하나님을 간증하는, 하나님이 강력하게 역사하셨던 수많은 사람들이 매 시간 시간마다 정말 다양하게, 저는 이번 다니엘 기도를 보면서 참 희한한 사람도 많다. 저기 지금 그림이 없네. 희한한 사람도 많고 하나님은 진짜 희한한 사람들을 희한하게 사용하시네. 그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걸 보면 처음에는 하나님 나도 저 하나님을 간증하는 주인공이 되기를 원합니다라고 했는데 한 사람 한 사람 사연을 들으니까 이 말이 쏙 들어가는 겁니다. 쏙 들어가. 왜 그렇습니까? 그 자리 서기까지 하나님이 그 사람들을 만들어 가실 때에 정말 죽기보다도 더한 고난의 풀무불 가운데서 그들을 막 깨부수시고 그들을 갈아버리시고 그 풀무불 가운데서 건져내셔서 하나님을 간증하게 하시는데, 저는 나는 과연 그걸 견뎌낼 수 있을까? 견뎌낼 수 있을까? 그래서 저는 그냥 하나님 좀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laughs> 좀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윗 어떤 삶을 살았습니까? 비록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로서 정말 전무후무한 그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갔지만 그 개인의 삶을 들여다보면요, 지긋지긋합니다. 얼마나 치열한 삶을 살았습니까? 왕이 되고 난 이후는 편안했습니까? 아닙니다. 왕이 되고 나서도 얼마나 힘든 삶을 살았습니까? 바울은 어떻습니까?
성경에, 신약 성경에 등장하는 그 어떤 사람보다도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았지만요, 얼마나 많은 환난을 받았습니까? 가족으로부터 버림받고요, 실제로 돌에 맞아 죽을 뻔도 하고요, 배도 고프고요, 주리고요, 춥고, 얼마나 많은 대적들이, 심지어는 바울을 잡아 죽일 때까지는 내가 먹지도 않고 물도 마시지 않겠다라는 수십 명의 사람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런 삶을 살아보십시오. 누가 나 잡아 죽이기 전까지는 밥도 안 먹고 물도 안 마실 것이라고 해서 수십 명 사람들이 잡아 죽이려고 하는 이런 삶, 쉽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어떻게 했다고요? 감사합니다를 가장 많이, 바울 역시 하나님 감사합니다를 가장 많이, 오늘 골로새서에서도요, 그저 감사한 것이 아니라 감사를 넘치게 하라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다윗과 같은, 바울과 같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여기 마지막 믿음에 굳게 서야만 가능한 겁니다. 지금 대적들이 칼을 들고 수천 명이 나 잡아 죽이려고 지금 이 자같이 뒤지고 있는데 그 순간에서도요, 그것을 벗어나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위기의 순간에서도요, 하나님 향해 불평 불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지금 이 순간에 나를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옆에 칼 들 사람들이 나를 발견하지 못하고 지나갈 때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돌에 맞아서 거의 죽음을 맞게 되어졌는데 하나님께서 살려주시니, 하나님 복음 전하다가 왜 내가 이런 일을 당합니까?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서 다시 자신을 돌로 친 그 성 안으로 복음 들고 들어가는 이 바울은 어떻게 그 일을 할 수 있습니까? 믿음에 굳게 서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여러분도 오늘 바울이 그리스도를 주로 받았으니 감사를 넘치게 하라라고 권면하면서 우리에게 그 안에서 행하고 그 안에 뿌리를 받고 세움을 받고 교훈을 받고 믿음에 굳게 서라. 이 말씀을 가슴판에 잘 새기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되어질 때에 우리는 진정으로 여러분들의 감사의 잔이 흘러차고 넘쳐서요, 누군가에 흘러가고 하나님을 간증하고 하나님을 자랑하는 바로 그 주인공이 될 줄 확실히 믿습니다. 그리고요, 그러면 여러분들 한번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대한민국을 얼마 전부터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의 말씀 위에 기도로 시작되어진 이 나라, 자유민주주의, 그리고 기독교 사상이 모든 법과 이 세상을, 이 대한민국을 운행해 가던 이 나라, 그리고 지금 우리 대한민국은요, 현재 10대 강국입니다. 세계 10대 강국입니다. 경제, 문화 모든 면에 있어서. 그런 대한민국에 살면서 우리 청년들과 많은 사람들이 이 땅을 뭐라고 표현합니까? 헬조선이라 그러죠. 헬조선, 헬조선.
그럼 왜 그럴까요? 감사가 없어서 그런 겁니다. 감사가 없어서. 지금도요, 수많은 세계에 수많은 아이들이 먹을 게 없어서 굶어 죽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오히려요, 한국 땅에 와가지고 지금 동남아나 이런 곳에 와서 한국 사람들이 하기 싫어하는 그런 일들을 그들은 감사함으로 하면서 그 나라의 그 가족들에게 또 그들을 돈도 보내주고 땅도 사고 집도 그 잘 사는데, 정작 대한민국 사람들은요, 헬조선이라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방탄소년단 아십니까? 방탄소년단. 아, 잘 모르십니까? <laughs> 이 친구들이, 우리 청년 이 노래하는 이 친구들이 빌보드 차트 막 1위 올라가고 이런 거 얘기 들어보셨습니까? 제가 10대 후반, 20대 대학 다닐 때 팝송을 참 많이 들었습니다. 근데 그때만 해도요, 한국 노래가 빌보드 차트에 들어간다? 상상도 못하는 겁니다. 보면 주마다 빌보드 차트 top 10, 뭐 50위, 100위 막 이런 것을 라디오 방송을 통해 소개를 합니다. 근데 한국 노래가 빌보드 차트 100위 안에 들어간다? 꿈도 못. 그런데 지금은 한국 노래가 영어로 만든 것도 아니고 한국말로 한국 노래로 하는데 그것이 빌보드 차트 1위로 들어가는, 이것은요, 기적, 정말 기적입니다. 그런 대한민국에 살아가면서 우리가 헬조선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감사가 없습니다. 회개해야 됩니다. 다 회개해야 됩니다. 한국 땅에 하나님께서 회개의 영을 부어주셔서 새롭게 시작해야 됩니다. 그러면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 앞뒤로 얼굴을 한번 쳐다보세요. 얼굴. 좌우 한번 얼굴을. 어떻습니까? 눈빛은 어떻습니까? 감사하는 얼굴은 어떨까요? 감사하는 얼굴은 기쁨이 넘치고 눈빛이 초롱초롱하고 보면 웃고 그러죠? 감사가 넘치는 얼굴. 그러면 감사가 없는 사람은 어떡할까요? 찡 이상 찌그리고 누가 쳐다보면 쳐다본다고. 그래서 길거리 가다 보면 우리 한국 사람들은 감사가 없기 때문에 어깨 툭 부딪히면 어떡합니까? 칼부림 나지 않습니까? 감사가 없으니까 그런 겁니다. 감사가 있으면요, 툭 부딪혀도 어떻습니까? 쳐다보고 활짝 웃죠? 아, 죄송합니다. 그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습니까? 내 안에는 감사가 없으면요, 대신에 감사의 자리에 뭐가 채워질까요? 원망, 불평, 그리고 또 누군가를 정죄하고 비난하는 이런 것들로 채워집니다. 여러분들 안에는 뭐가 채워지기 원하십니까? 감사죠. 당연히 감사죠. 근데 이 감사는 결단해야 됩니다. 어쩌면요, 감사할 게 없는데요. 나 오늘 2018년 한번 돌아보니까 감사할 게 없는데요. 다 무너지고 다 실패하고 절망밖에 없는데 뭘 감사하란 말입니까? 그런 여러분들에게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태복음 12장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손 마른 사람, 손이 막 이렇게 삐뚤어진 겁니다. 이렇게 탁 붙은 사람, 그 사람을 치유하시는 그 내용이 나오는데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2장 13절에 이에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내밀매 다른 손과 같이 회복되어 성하더라. 지금 예수님이 손이 삐뚤어져가 누구에게도 이 보이기 싫은 이 자신의 가장 약점을 그 회당에서 제일 중심으로 불러냅니다. 그리고는 손을 내밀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상식적으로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할 수 있을 겁니다. 고치고 내밀라 하시지요. 내 지금 이 손이 삐뚤어져 가지고 못 내미는, 뻗지를 못하는데 어떻게 내밀라고 하십니까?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또 뭐 능력 있으시면 고치고 나서 내밀라고 하시지요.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근데 예수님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많은 사람 앞에서 손을 내밀라. 아직 이렇게 구부러져 가지고 펴지지도 않는데 손을 내밀라. 근데 이 사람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손을 내밀라 말씀하시니까 그가 내밀매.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순종과 함께 예수님께서 고쳐주실 것이다. 나는 믿음으로 안 되지만 한 번도 뻗어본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그런데 내 마음이 의지적으로 결단을 하고 내 마음에서 한번 손을 뻗어봐야지, 아니 반드시 손을 뻗을 것이다 라고 했을 때에 내미니까 어떻게 되어졌습니까? 손이 회복되어 성하더라. 여러분, 감사할 게 없습니까? 쥐어짜서 감사해 보십시오. 말라 비틀어져 있습니까? 여러분 잔이 완전히 깨어져 있고 담아낼 게 아무것도 없습니까? 쥐어짜서 뭔가를 감사해 보십시오. 그러면요, 이 말라 비틀어져서 내밀지 못하는 손이요, 뻗쳐지고요, 여러분들 감사할 게 없는 여러분 인생 가운데 감사들로 넘쳐날 줄 믿습니다. 이것이 감사의 그릇을 준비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감사야말로요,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임하는 그 은혜의 마중물이 될 줄 확실히 믿습니다. 오늘 반주해 주시고 말씀 붙들고 한번 이렇게 기도합니다. 나는 감사의 그릇이 잘 준비되어져 있는가? 내가 과연 감사하고 있는 내용은 무엇인가? 또 설령 감사할 것이 떠오르지 않는 분이라면요, 아버지, 내가 지금 손 마른 사람으로 있습니다. 주님 손을 내밀라고 말씀하시는데 감사를 쥐어짜서라도 하나님 감사하기 원합니다. 그리스도를 주를 받았으니 그거 하나만으로도 감사할 수 있는 이 시간 되기 원합니다. 내가 손을 내밀겠사오니 내 손을 회복시켜 주시고 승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감사로 넘쳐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